그런데 아동들의 충분한 영양 섭취를 돕는다 하면서 한 끼 식사가 5,000원 정도로 충분하지 못한다라고 여러분들의 대중적인 여론입니다. 요즘 음식 물가가 올라 짜장면 한 그릇 가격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아이들이 급식 카드를 들고 마음 편히 갈 수 있는 곳은 음식점이 아닌 편의점입니다. 급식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식당들이 있지만 이마저도 한 끼에 사용할 수 있는 금액으로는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편의점에서 라면이나 삼각김밥 같은 것으로 한 끼를 때우곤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급식 단가를 현행 5,000원에서 7,000원으로 인상할 것을 제안합니다.
운현궁 지구단위 계획은 인사동에서 종묘 사이의 역사, 문화적 일관성을 유지함과 동시에 대상지 일대에 분포하고 있는 한옥 건축을 보존 유도하는 계획으로 2013년에 수립되었고, 돈화문로 지구단위 계획은 돈화문로의 특성을 유도하고 전통적 도시조직을 보존하고자 2010년에 수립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들 지구단위 계획들이 시대의 변화와 주민 요구를 시의적절하게 담지 못하고 있어 지구단위 계획의 몇 가지 문제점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집행부에서는 오래전부터 걷기 좋은 도시, 명품 도시를 만든다고 하였습니다. 겉으로는 크게 드러나지 않더라도 작고 사소한 부분까지 관심을 기울인 섬세한 손길이 닿아야 진정한 명품 도시라며 지금도 대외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 교남동 30번지 일대 땅속은 얼마나 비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2013년부터 거리에 불필요한 시설물을 정비하고 보도블록을 고급 자재로 설치하며 마을 경관을 개선하는 여러 사업을 하고 있지만 길은 걷기 위해 있는 것입니다. 집행부는 국민들이 편하고 안심하게 걸을 수 있는 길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5,000톤 공급하는 한강에서 공급하는 물이 붉은 물이 올라오는 관계로 주민들의 민원으로 인해서 현재는 그 용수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하천변 일대 주택 침수 예방과 홍제천 유역 전반에 걸쳐 홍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하여 신영동 저류조 시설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홍제천은 종로구의 명소가 될 수 있는 하천임에도 불구하고 수질과 악취의 해결이 쉽지 않고 홍수 피해로 인한 위험도 상존해 있습니다. 본 의원은 홍제천에 산책로를 조성하는 등의 시설을 설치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선 홍제천이 하천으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어려움을 해소하고 지속적으로 꾸준한 비산먼지를 관리하기 위하여 가칭 지역별 연중 상시 활동할 수 있는 미세먼지 감시단을 조직하여 우리 주민들로 하여금 공사장 불법 행위를 수시로 감시하는 방안을 도입하였으면 합니다. 비산먼지 억제를 위한 방진시설의 설치 유무, 세륜시설의 적정 운영과 관리 상태, 토사운반 차량의 적재함 덮개 설치 여부, 현장 내 살수 조치 여부 등을 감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감시단으로 하여금 공사장 비산먼지는 물론 운행 경유차 배출가스 단속 지원, 불법 소각행위, 악취 배출업소 신고 등도 감시하게 하여 우리 구 미세먼지 저감 관리에도 기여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의 제설제 사용량 중에서 염화칼슘이나 소금 등 일반 제설제의 사용량이 압도적으로 많은데 전문가들이 도로 파손 원인 중 하나로 손꼽고 있는 것이 바로 제설용 염화칼슘 과다 살포라고 합니다. 염화칼슘과 소금의 과다 살포는 도로가 손상되고 여기서 녹은 물이 가로수로 유입되면 가로수들이 고사되며 차량의 밑바닥이 부식되는 등 여러가지 환경오염의 주범으로 사용을 극도로 자제해야 된다는 유해성 화학물질입니다.
사실상 기간제 근로자는 그 업무가 단순 반복적인 업무가 대부분입니다. 그 어떠한 자격이나 전문 직종이 아니기 때문에 직원을 채용하는 데 있어서 보통 연령이나 학력을 제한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지방자치단체에서는 기간제 근로자 채용 시 해당 지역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거주지를 제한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구는 아직까지 많은 인원이 그렇게 채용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인 것입니다.
홍제천 평창동 구간의 산책로는 길이 울퉁불퉁하거나 중간에 맨홀 등의 지장물이 있거나 아니면 산책로와 교량 사이의 높이가 너무 낮아 통하기가 매우 불편한 구간이 있습니다. 심지어 평창동 270번지 알파 색채부터 세검정까지 일부 구간은 산책로가 단절되어 있습니다. 이 점에 대해 지난 11월 3일 평창동 주민설명회에 방문하신 박원순 시장님께 한강까지 연결되는 홍제천 산책로 조성의 필요성에 대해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
흥인지문은 교통의 요지입니다. 더구나 인근 의류 쇼핑 지역은 말할 것도 없고 볼거리, 먹거리, 살거리가 충분합니다. 이만큼 훌륭한 관광 인프라를 갖춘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광화문, 숭례문 거기에 비할 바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한양도성 순례길을 탐방하는 탐방객 외에는 흥인지문을 보기 위해서 이 지역을 찾는 관광객은 드물고 흥인지문을 테마로 하는 관광문화 콘텐츠도 거의 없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오늘부터 22일간의 일정으로 개회되는 정례회는 구정질문과 함께 내년도 예산 심사가 예정되어 있어 의회 역량을 더욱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예산을 통해 종로구 정책 방향과 사업의 우수성을 다 알 수 있듯이 작년과 올해 재정 운용 성과를 토대로 중기 지방재정계획과 함께 내년도 예산의 중점을 어디에 둘 것인지 집중적인 논의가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서울시는 중기지방재정계획, 투자심사 등의 법적인 과정을 생략하고 무리하게 박물관 마을을 조성하였고, 올해부터 서울시가 직접 박물관 마을을 운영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나 독립문 박물관 마을의 토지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제74조 및 제86조와 존립문 1구역 재개발 사업 관리 처분 계획에 따라 약 9,042제곱미터 부지가 엄연히 종로구의 무상으로 귀속토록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서울시는 일방적으로 그 토지에 막대한 예산을 들여 박물관 마을을 조성하고 사업 운영을 하고 하며 토지 소유권을 주장하기 시작할 것입니다.